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팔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네, 오늘도 너무 더워가지고 네, 제가 이렇게 저의 하나님께 받은 인, <laughs> 표, 네, 그냥 이게 손수건을 또 감싸고 있습니다. 네, 머리가 이렇게 투, 투, 투블럭을 해서 좀 길다 보니까 막 윗머리가 길어가지고 아주 머리가 엄청 웃기게 되네요. 에, 머리 웃기고 좋고, 예, 이렇게 딱 하니까 어디 예, 식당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오늘 말씀은 에스겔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에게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소식을 미리 경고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칼을 뽑으셨고 이 칼로 이제 심판을 하실 거다. 이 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칼을 뽑아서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이 직접 막 칼을 휘두르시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 그런 얘기하죠. 그 뭐 조직에도 두목이 바로 막 싸움에 안 나가잖아요. 두목이 바로 싸움에 안 나가고, 아니, 조직이라고 하면 좀 그렇다. 장, 한 나라에서, 예, 장군들이 싸움에 나가잖아요. 왕이 바로 싸움에 나가지 않죠. 그러면 그 장군들 중에 정말 잘 싸우고, 어, 장군들 중에 정말 특출한 자를 이렇게 얘기하죠. 저 장군이, 예를 들어 뭐 A 장군은 뭐 임금님의 칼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임금님의 명을 잘 수행하고, 어, 일을 잘 따르는, 예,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칼을 뺐다, 하나님의 칼이다 라는 것의 의미를 음, 우리가 본다면 하나님께서 주변의 강대국 나라들을 일으키셔서 그 나라를 통해 심판하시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바빌로니아를 통해서 이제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실 때 또는 하나님께서 어떤 나라를 징계하실 때는 주변국들을 사용하셔서 징계하시죠. 또 한 개인을 징계하실 때, 한 개인에게 돌이키기를 원하실 때, 한 개인에게 돌이키기를 원하실 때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사용하시기도 해요. 뭐 내 스스로 나 자신의 어떤 뭐 몸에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생겨서, 모든 문제와 뭐 질병이나 아픔이 다 내가 징계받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게 치면 뭐 바울이 육체의 가시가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은 오히려 바울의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매달리고 또 바울이 그 연약한 데서 온전하여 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걸리는 질병, 질병이나 어려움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그 징계는 아니지만, 그러나 어, 많은 부분, 많은 부분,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 좀 많은 부분은 우리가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어, 또 우리의 그런 잘 관리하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음, 그 우리의 연약함의 대가다라는 생각을 전 해요. 예. 모든 질병이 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대신 아닙니다. 다 징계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시는 일도 있어요. 어쨌든 자, 그래서 이제 주변에 강한 나라를 들어서 어, 예, 이 이스라엘을 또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먼저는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에스겔을 통해 경고하기를 원하시죠. 그러니까 이 경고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경고한다는 말은 뭐냐면 듣고 돌이키라는 거죠. 경고한다는 건. 경고 없이 바로 때려버리면 그건 진짜 무서운 건데, 경고를 한다는 거는 돌이키든지 준비하든지 어, 빨리 내가 이 경고한 것에 대해서 너희가 마음을 돌이켜서 어, 심판을 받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동시에 인간의 모습을 보면 심판의 대상이면서 심판의 대상이면서 그러나 먼저 회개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심판의 대상인 인간 중에 택한 자들을 통해서 나머지 심판의 대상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런 인간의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이게 두 가지 모습이 있는 거예요. 심판을 당하지만 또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이 심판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역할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나에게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라는 거예요. 저는 먼저는 경고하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경고하시는 것들은 사랑의 경고다. 단순히 심판만을 위해 하는 경고가 아니다라는 거죠. 예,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자기의 자녀들마다, 하나님의 자녀들마다 징계하신다고 했어요. 징계가 없는 자는 사생자요 버림받은 자다라고 말씀해요. 오히려 징계가 있음을 우리가 감사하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돌이키라 말씀하시고, 또 우리 연약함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아, 이거 내가 돌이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구나 라는 것을 먼저 아는 거죠. 저도 자녀들을 키우면서 어, 그릇된 행동, 위험한 행동을 할 때 미리 얘기해줘요. 예를 들어 테이블 위에 컵이 올라가 있는데 컵이 이렇게 모, 모서리쯤에 있어요. 모서리에 있어요. 그러면 보통의 부모들은 아이들이 이렇게 모서리에 컵이 있는데 그 앞에서 장난을 치고 있으면 그냥 두고 보지 않아요. 경고해요. 저 컵 떨어질 수 있으니까 컵을 제자리로 옮겨놓든지 아니면 위험하게 식탁 위에서 장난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는 사랑의 표현이에요. 이 컵이 떨어져서 너희가 다치기를 원하지 않아. 너희가 위험한 식탁에서 놀다가 다치는 걸 원하지 않아. 이거 사랑의 표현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징계를 받을 때 아이들이 좋아하고, 아, 아빠 고맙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사랑의 징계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렇게 말 안 하죠. 아, 아빠는 왜 맨날 어? 놀지 말라고 해. 뭐 하지 말라고 해. <laughs> 아, 아빠는 왜 이렇게 날 제지하는 게 많아. 그렇게 얘기하죠.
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들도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여러 메신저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성경을 읽을 때 또 큐티를 할 때 우리의 저, 연약함과 제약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것. 그런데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런 말을 들을 때 우리가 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어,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불평과 원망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가 들릴 때는 이 사랑의 어, 사랑의 표현이고 아직도 나를 품고 계신다는 거예요. 인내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랑의 어, 말씀이 들릴 때 우리가 어, 감사로 반응하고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청주시 서원대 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 제작소를 섬기고 있는 공장장이었고요. 여전히 날씨가 많이 덥고 예, 여전히 우리 교회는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삼십사 점 구 도, 예, 실내가 예, 옥상에서의 열기와 또 이 층, 여기 이 층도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삼 층인데 이 층에서 통유리로 들어오는 바닥의 열기와 공중의 열기가 예, 동시에 이 찜통 이 역할을 해주는 예, 그런 너무나 좋은 곳에 있어서 예, 이 여름에는 <laughs> 한여름 가장 뜨거운 칠월달, 팔월달에는 아, 누구한테 오라고 하기도 미안해요. 저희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마다 에어컨을 미리 한 1시간 전에 틀어놔도 삼십일 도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에어컨 용량이 좀 작은 것도 물론 있겠지만 워낙 위아래로 뜨겁다 보니까 그래서 매주마다 국내 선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열악하고요, 어, 힘들고요, 음, 부족하고요, 없는 것도 너무 많아요. 예. 뭐 피아노를 반주해 줄 사람도 없고 매끄럽게 예배가 진행되지도 않고 피피티로 뭐 성경을 띄워주지도 않고 뭐 찬양 가사를 띄워주지도 않고 부족하고 덥고 아이들은 뛰어다니고 예, 너무너무 부족한 게 많아요. 그러나 그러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우리 사장님께서 좋아하시고 또 우리 사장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흘려보내고 나눠주시길 원하고 또 우리 안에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결단하며 반응하는 것이 있는 예배고 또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로 계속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큐티 나눔을 들으시는 분들 혹시 기도해 주시다가 지금은 그냥 잊고 계신다면 또 기도해 주시고 어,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쨌든 합당한 자들, 필요한 자들, 그리고 이제 이 학기 곧 시작되는데 이 학기 사역들 본격적으로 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